이민이란 사람들이 고국을 떠나서 다른 나라에 정착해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민자들은 대개 정치 종교적 탄압을 피하거나 더 나은 생활 수준을 영위하기 위해 이민을 결심합니다. 이 때문에 신흥국에서 선진국으로 이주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이민자를 받아들일 것인가에 대한 문제는 많은 선진국에서 항상 격렬한 논쟁으로 이어집니다. 지난 10년간 유럽에서는 시리아 내전에서 탈출한 피난민들을 어느 나라가 얼마나 받아들일 것인지에 대한 갑론을박이 벌어졌습니다. 마찬가지로 미국에서도 트럼프 전 대통령이 멕시코 국경에 거대한 장벽을 짓겠다고 공약하여 논란이 됐었죠. 이민자 문제는 당연히 나라의 인구 문제와 연관이 있으며 인구는 곧 국가의 미래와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렇기에 이민자 문제는 더욱 이데올로기적 논쟁에 휘말리기 쉽습니다. 미디어에서 흔히 보여지는 사실 호도나 논리적 오류를 걷어내고 이민의 경제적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민의 장점은 국가 경제의 성장을 불러온다는 점입니다. 노동력의 증가는 기업의 이윤을 늘리고 이는 일자리를 더 창출하여 GDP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피난민보다는 자발적 이민자가, 저학력자보다는 고학력 이민자가 더 경제에 도움이 됩니다. 진보와 보수 성향을 막론하고 경제학자의 절대 다수가 이민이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데에 동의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민자들이 평균 임금의 저하를 불러오지만 장기적으로는 늘어난 생산성과 수요가 이를 크게 앞지른다는 것이죠. 하지만 마냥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국정에서 경제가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명확하지만 이외에도 여러 복합적인 요인들이 얽혀있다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회적 요인에서 이민의 단점이 기인합니다. 막 새로운 나라에 도착한 이민자는 경제적으로 곤궁할 수밖에 없으며 또한 문화적 차이 때문에 적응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민자들은 사회 빈곤층이 될 수 있으며 이는 빈부격차와 범죄 등 사회 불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민의 장단점에 대한 앞서의 설명은 국민들이 하나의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을 때 기준입니다. 실제로는 국민들이 각기 다른 이해관계를 갖고 있기에 입장차가 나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근로자의 경우 적어도 단기적으로는 손해입니다. 이들은 취업시장에서 이민자들과 경쟁하며 낮은 임금을 받아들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회복지의 확대를 지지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적으로 취약한 이민자들은 국가 재정에 큰 부담이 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기업가 혹은 정부 복지제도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이민의 득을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싼 값에 노동력을 구할 수 있고 이민자가 GDP에 기여하면서도 정부 재정에 의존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흥미로운 정치적 양상을 보입니다. 미국의 경우 겉으로는 이민자에게 우호적이었던 오바마 행정부는 역대 최대의 이민자 추방 기록을 몰래 세웠습니다. 반대로 트럼프 행정부는 멕시코 국경에 벽을 세우겠다고 했지만 사실 불법 체류자의 75%는 항공을 통해 입국하기에 장벽은 실효성이 없는 공약입니다. 이렇듯 이념 탓에 이민 논쟁은 진흙탕 싸움이 되기 쉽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나라는 파국적인 인구 절벽을 경험하고 있는 만큼 이민 문제에 대해 명확한 답을 내놓아야만 하는 상황입니다.